자, 반지름 높이 나와 있고요. 응? 밑면에 반지름이 나와 있어요. 자, 물이 넘치지 않고, 응? 얘를 여기다 부었더니 넘치지 않고 가득 찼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부피가 같다는 뜻이지. 응? 넘치는 것도 없고 꽉 찼으니까. 자, 그럼 이 원기둥의 부피는 밑면의 넓이 파이 곱하기 반지름 제곱 곱하기 높이가 되고요. 이 원뿔의 부피는 3분의 1 곱하기 밑면의 넓이, 원이니까 원주율 곱해주고 거기에 높이를 곱한 거와 같다. 자, 얘는 2a 제곱을 하면 4a 제곱이에요. 양변에 파이 나눠줄게요. 곱하면 8a 제곱 b는, 자, 3a를 제곱하면 9a 제곱이에요. 3으로 약분하면 3a 제곱 h가 돼요. 그럼 h를 구하기 위해서는 h 앞에 곱해진 3a 제곱으로 양변을 나눠야 되겠지? 그래서 8a 제곱 b를 3a 제곱으로 나눈다. 그럼 a 제곱 소거되고요. 3분의 8 b가 된다. 뭐가? 높이가.